순서는 EV와의 배틀이고요. 밀로틱, 잠만보, 님피아, 버섯모 등등 많이 있네. 이거 얘 둘은 반드시 나가야 될 것 같고, 문제는 나머지거든. 곤란하구만. 어떻게 가야 돼? 그냥 얘로 가야 되나? 얘 기배가 뭐였지? 얘 한 번 더 나가야겠다. 아니야. 얘로 가야 되나? 오케이, 이렇게 가야겠다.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안 되는데, 이대로 가면. 애매하다, 애매해. 저 한 마리 때문에 지금 엄청 걸리네. 저거 어떻게 잡아야 돼? 빨리 고르라고? 잠깐만. 아씨, 미치겠네. 에라 모르겠다. 이걸로 가. 자, 이브이와의 배틀. 저 한 마리 때문에 엄청 헷갈리네. 하루카야, 적당히 해. 씨. 뭐 이상한 개그를 치고 있어. 자, 일단 저희 선출은 깜깜이고요. 버섯모 나이스! 읽었다! 나이스 읽었다. 좋아, 좋아. 선출 읽고요. 나이스. 선출 읽었다. 요 붙이라고요? 후난레드님한테 반말하지 마세요. 후난레드님은 그 뭐야. 자, 일단 뭐 버섯모 빼나요? 일단 고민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버섯모를 빼나요? 자, 버섯모를 빼네요. 그리고 자, 뭐 내죠? 이상의 꽃. 아하, 이런 이런. 이상의 꽃 역시 선출했구만. 좋아, 괜찮아. 이상의 꽃 대비는 다 해놨다. 괜찮아, 괜찮아. 자, 일단 화상 걸려주고요.
뭘 어떻게 때리려나? 이걸로 바꾸자. 바다아재 개그 쳐봐요. 왜 자꾸 개그를 치래? 미치겠네. 아니 뭐 어떻게 개그를 쳐. 자, 동탁군. 자, 이상의 꽃 메가 진화네요. 자, 오물폭탄. 자, 효과가 없죠. 오폭 던질 줄 알았다. 좋아. 자, 일단 기술 읽어주고요. 자, 너 빼니? 빼니 안 빼니? 잠재 파워. 잠불인가요? 아우, 아파. 자, 받아내주고요. 사이코키네시스. 타. 자, 못 버티죠. 자, 일단 이상의 꽃 잡아주고요. 자, 버섯모. 버섯모가 다시 나오네요. 마하펀치인가요? 마하펀치? 아니면 재우나? 동탁군 뒤에 풀타입 상징 같아 보여요. 아, 또 그런 게 보이시는구나. 아, 난 그걸 못 봤는데. 루카야, 적당히 해라. 적당히 해, 이제. 기관총. 아하. 난 사실 버섯포자를 예상을 했거든? 버섯포자는 아니었네. 자, 일단 2타까지 버텨주고요. 한 번 더 쓰니? 설마 한 번 더 쓰니? 한 번 더 쓰면 망하는데? 설마 한 번 더 쓰니? 더 써? 더 쓰니? 자, 버섯모. 뭐 쓰니? 고민하고 있어? 좋아. 기관총! 제발! 3타까지 들어가 망한다. 두 번. 컷. 세 번. 아, 그만! 그만해! 그만해! 오케이! 아, 됐다. 자, 깨뿔! 자, 이러면 버섯모 기능 정지되죠? 자, 버섯모 기능 정지시키고요. 됐어, 됐어. 자, 한 대라도 더 치고 가자. 기관총에 쓰러지겠죠? 자, 일단 깜까미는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버텼어? 아, 이러면 그냥 잘걸. 괜히 앉았다. <laughs> 아이, 미치겠네, 진짜. 이번 대회를 내가 데뷔한 필살기였는데, 아, 여기서 그냥 내가 다 보여줄게. 자, 효과가 없죠? 뭐야, 이거. 마포 왜 썼지?
그냥 깜까미 주자. 깜까미 주자. 아이고, PDAZ 코크님 어서오세요. 기습 컷. 자, 됐어, 됐어. 암석봉인 컷. 자, 일단 깜까미는 주고요. 괜찮아. 버섯모 잡았으니까 괜찮고. 네, 어서오세요. 아, 진짜 오랜만이시네. 제가 문제인데. 그냥 얘를 내주자. 아, 그걸 잤어야 되는데. 아, 그냥 잘 걸 그랬다. 괜히 안 잤네. 아, 아쉽다. 아쉽다, 아쉬워. 자, 버섯포자! 타라. 자, 잠에 들죠? 괜찮아, 괜찮아. 이게 오히려 나한테 좋을 수 있어. 왜냐, 버섯모 지금 도트 데미지를 받고 있거든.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자, 일단 버섯모 쓰러지고요. 자, 마지막 누구냐? 님피아! 큰일났다! 님피아다! 아, 내 남은 것이, 저걸 어쩌면 좋지? 동탁군으로 잡아야 된다. 와. 나 뒤에 있는 거 드레캄인데? 헤헤, 나 뒤에 있는 거 드레캄이지롱. 드레캄으로 잡아주지. 제발 쫄아라, 쫄아라. 아이씨, 플라이곤 괜히 갖고 와서. 아. 공포의 쓴맛! 하이퍼 보이스. 어우, 아파. 반감 데미지 왜 이래? 아니, 왜 안 깨? 왜 안 깨냐고. 뭘 상식한 고네님, 어서오세요. 하이퍼 보이스. 아하, 이런, 이런. 두 턴이야, 두 턴. 버섯모 턴에도 찼잖아. 응, 사실 드레캄이야. 응, 잘가. 이브야 설레었니? 잘 가라. 아, 왜 그러세요, 코코님? 뭔 일 있으신가요? 잘 가. 하이퍼 보이스 버텨야 된다! 야! 탓! 자, 버티기 설계지롱. 오물폭탄 텄! 탓. 자, 오폭 던져주고요. 한 번 더! 간다! 렉 심해요? 잠시만요. 얘들아, 렉 심하니? 렉 심해?
응, 버텨. 렉 심하냐? 아이고, 코크님 또 오랜만에 별풍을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라운드 마무리 됐고요. 자, 바로 한번 2라운드는 멀베로 갈까? 2라운드는 멀베로 가자. 아, 코크님 별풍 감사해요.